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회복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개인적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경에 대한 탁월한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그 지식이 부분적이라면 온전해지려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구약에는 능통했지만 신약에는 무지했던 아볼로를 하나님께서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복음의 눈을 뜨게 하고 그리하여 구약과 신약의 완전한 지식을 가진 하나님의 성숙한 일꾼으로 세워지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사에 들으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채워가는 영적 성숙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에서 에베소로 떠나오게 되지요. 그래서 그 에베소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합니다. 에베소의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더 머물 것을 요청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시 오리라고 말한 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고 저들을 위로하고 격려한 뒤로 다시 시리아 안디옥으로 선교여행을 떠나가게 됩니다. 에베소에 남겨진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알렉산드리아 출신 아볼로를 거기서 만나게 되고 구약에는 능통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아볼로에게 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다는 놀라운 소식을 아볼로에게 전합니다. 아볼로는 그 복음을 듣고 새롭게 성숙된 사람으로 다시 고린도에 파송되어짐으로 바울을 대적하고 힘들게 했던 그 고린도 교회, 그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을 복음으로 압도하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십사 절을 보실까요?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자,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를 말하죠. 그 알렉산드리아 아볼로라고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은 누가 기다리고 있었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아볼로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말을 논리적으로 잘하는 자였고 구약 성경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메시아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십오 절을 보실까요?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웠다. 여기서 주의 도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에 대한 모든 말씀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이 아볼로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에 대한 그 기다림이 있었던 사람이고 그 말씀을 열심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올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르쳤고 그리스도가 올 것이라고 말했지만 이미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이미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하나님의 우편에서 역사를 다스리는 분이라는 것을 아볼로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말씀입니다. 즉 세례 요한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했던 자였죠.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아볼로는 세례 요한처럼 구약은 잘 알고 있었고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구약에 예언된 하나님의 나라는 알고 있었지만, 그리고 그것을 가르쳤지만 이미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 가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즉 아볼로는 구약은 잘 알고 있었으나 신약은 알지 못하였기에 오늘 이 부분이 해결되어지는 사건이 본문입니다. 자, 이십육 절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자, 회당에서 아볼로가 열심으로 구약의 메시아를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아볼로와 브리스길라가 들어보니 이미 예수님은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는데 저 아볼로는 구약에 오시는, 그리고 그분이 오셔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만 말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즉 이미 예수님이 오셔서 완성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사실을 아볼로에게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볼로는 그리스도의 도를 구약은 알았으나 오신 예수님을 몰랐다고 했죠. 이십칠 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제 이 아볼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완전한 복음에 대한 이해와 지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어디로 갑니까? 고린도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눈물로 사역했던 그곳, 그러나 늘 그곳은 핍박과 환난이, 대적자들이 있었기에 바울이 거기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서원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교회가 세워질 때까지 내가 머리를 깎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그는 겐그리아에서 고린도 지역을 떠나면서 그는 다시 머리를 깎았던 그 본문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제 그곳으로 누가 가고 있습니까? 복음으로 무장한, 언변에 능하고 구약과 신약이 함께 무장되어진 이 아볼로가 고린도 지역으로 파송되어집니다. 이십팔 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멘. 바울을 심히 대적하고 핍박했던 저 유대인들에게 이제 아볼로는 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이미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임을 성경으로서 능히 저들을 제압하고 이겼다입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의 탁월한 성경교사였죠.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그 말씀이 이런 맥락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지만 아직 어리고 연약한 그 교회에 잘 자랄 수 있도록 구약과 신약의 복음으로 무장한 이 아볼로를 통해서 잘 자라게 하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볼로의 풍부한 성경 지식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온전하게 되어집니다. 그럼 이 과정을 한번 보실까요? 바울을 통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제자로 세워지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아볼로라고 하는 탁월한 성경교사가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일꾼을 세우십니다. 그 일꾼은 많은 조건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구약과 신약의 균형을 이룬 올바른 복음의 시각을 갖춘 말씀의 일꾼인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 지역과 에베소를 떠나면서 누구에게 이 사역을 위임했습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이 사역을 위임했고, 또다시 아볼로를 고린도 교회의 사역자로 위임해가는 놀라운 사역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아볼로는 언변이 능하고 성경에 지식이 많은 자였지만 이 무명의 평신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복음의 온전함을 듣고 배우는 겸손함과 성숙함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 이십오 절에 보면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웠다. 그는 열심으로 주의 도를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아볼로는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탁월한 사람이었지만 아직 신약에 대한 부족함이 있었지만 그 부족한 부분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채워 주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소중한 동역자로 말씀 위에 잘 세워진, 그래서 구약과 신약, 이 영적인 눈이 뜨여질 때 우리는 온전한 사역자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아볼로와 같이 늘 들으려 하고 배우려고 하는 그 겸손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가는 그 위임으로 주의 몸된 교회가 건강히 세워지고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말씀으로 논리를 이기고 말씀으로 경험을 이겨가는 말씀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